우리는 마음만 먹으면 어떤 일이라도 이룰 수 있다고 하죠. 하지만 어디까지 할 수 있을까요? 어떤 이들은 육체적, 정신적 인내력에 불가능한 경지에 도전하며 성공하기도 해요. 이런 극한의 사람들은 어떻게 자신의 능력을 시험할까요? 극한에 도전한 10명의 능력자들을 살펴보시면서 바로 이것에 대해 알아보죠. 하나, 앨런 유스터스. 전 구글사 임원인 앨런 유스터스는 책상에 앉아있는 데는 만족하지 못했어요. 그에게는 원대한 야망이 있었거든요. 그것은 바로 50대의 나이에 자유낙하 점프를 해서 세계 신기록을 수립하는 것이었어요. 그는 2014년 이 꿈을 이뤘지만 신변의 안전에 큰 위험이 따랐죠. 연습 점프를 할 때 그의 낙하산은 거의 펴지지 않았고 착륙하면서 선인장에 충돌할 뻔하기도 했어요. 유스터스는 인간이 높은 고도에서도 생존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하고자 이 일에 도전했는데요. 압력 유지를 위해 우주인과 같은 복장과 통제를 위한 안정화 장치도 필요했어요. 그리고 그는 자유낙하를 시작하기 전에 거대한 헬륨 풍선으로 지구 대기권의 가장 높은 곳까지 올려졌는데요. 이 기록적인 시도는 41,419m 상공까지 올라가는 것이었으며 거기에서 그는 지구의 곡선을 볼 수도 있었어요. 이 엄청난 점프는 성공적이었고 그는 4분 이상 자유낙하를 했으며 시속 1322km에서 음속 장벽을 깨뜨렸어요. 그는 이제 극한의 세계 신기록을 지닌 채 은퇴만 하면 되는 것이었죠. 헤르베르트 니체. 이 오스트리아 출신 프리다이빙 챔피언은 물 안팎으로 극한의 삶을 살았어요. 그는 완벽한 다이버가 되기 위해 훈련했고 9분이나 숨을 참을 수 있었죠. 그리고 그동안 인류가 잠수한 것보다 더 낮은 곳으로 잠수해서 30개가 넘는 세계 신기록을 세웠어요. 2007년에 그는 214m 깊이 기록을 세우기도 했죠. 하지만 2012년 그는 더 깊게 내려가고자 했고 253.2m를 달성했는데 이 잠수 때문에 건강에 심각한 손상이 생겼어요. 이 잠수를 위해 그는 특별 제작된 썰매에 몸을 부착시켜야 했는데 전력 공급에 문제가 있는 경우를 대비해 탄소 섬유로 전기 없이 작동하는 썰매를 자체 제작했죠. 고압의 환경에서는 호흡이 곤란하기 때문에 다이버는 기절할 확률이 높은데요. 썰매를 멈춰서 압력을 푸는 것이 필수적이지만 불행히도 그는 의식을 잃어서 기록을 세우기 전에 끌어올려져야 했어요. 그는 감압병 때문에 7일을 혼수 상태로 보냈고 남은 생애를 휠체어에서 보냈는데요. 그는 놀라운 사람이었기에 자신의 방식으로 회복할 수 있었죠. 하지만 프리다이빙 시도는 그것이 마지막이었어요.
셋. 우사인 볼트. 다음 사람에 대해서는 소개가 따로 필요 없어요. 우사인 볼트는 세상에서 가장 빠른 사람으로 알려져 있죠. 그는 올림픽 경기에서 3연속으로 triple treble을 따낸 것으로 유명해요. 그것은 100m, 200m, 그리고 400m 릴레이 계주예요. 그리고 그는 세계 기록을 깨부쉈죠. 마치 인간 탄환처럼 말이에요. 팀 동료가 약물 검사에 적발된 것만이 그의 발목을 잡았고 그 때문에 2008년 메달이 취소되기도 했는데요. 볼트는 모든 것을 깔끔하게 그리고 초고속으로 해냈어요. 볼트에 있어서 가장 흥미로운 점 중 하나는 경주를 시작할 때 반응 속도가 경쟁자들보다 다소 느리다는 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성공을 방해하진 않죠. 그의 업적은 금메달 6개로 100m를 10초 내로 주파한 124인들 중 하나로 역사책에 기록되었어요. 볼트는 초음속으로 달리며 2017년 은퇴할 때까지 관중들을 깜짝 놀라게 했어요. 넷. 파블로 시뉴레. 눈가리개를 한 채 공중에 밧줄 위를 걷는다고 상상해보세요. 바로 그것이 2018년 프랑스의 slackliner 파블로 시뉴레에게 닥친 극한의 도전이었어요. slackliner는 팽팽하지 않은 밧줄 위를 걷는 사람을 말해요. 시뉴레는 심행구와는 달리 중국 국제 하이라인 챌린지에 참가하였으며 거기에서 그는 지구에서 가장 긴 하이라인 걷기로 세계 신기록을 세웠어요. 나일론 밧줄을 사용하고 맨발로 그는 줄 위를 25분 만에 건너갔는데 한 발자국만 놓쳐도 422.82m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이었어요. 시뇨레는 수년 동안 이 일을 했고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것을 좋아한다고 해요. 줄 아래로 떨어지지 않기 위해 집중을 해야 한다면 정말 다른 생각이 들지 않겠어요. 다섯. 라소 쉘러. 브라질의 라소 쉘러는 절벽을 오르고 협곡을 탐험할 뿐만 아니라 그는 거기에서 뛰어내리는 버릇이 있어요. 그는 2015년에 절묘한 각도로 물속으로 58.8m를 다이빙한 후 익스트림 다이빙 세계 신기록을 보유하게 되었죠. 이 무시무시한 절벽의 다이빙은 스위스 남부 티치노 지역의 카스카타 델 살토, 즉 폭포에서 이뤄졌어요. 그는 시속 120km의 속도로 떨어졌고 수심이 8m밖에 되지 않는 물속에 빠졌는데요. 쉘러는 다이빙을 하기 위해 사용할 나무판을 직접 만들었기 때문에 그 각도를 정확하게 할 수 있었어요. 세계 기록을 깨기 위해서는 수많은 계산이 필요했죠. 아주 작은 오류로도 다이버는 목숨을 잃을 수 있으므로 측정은 아주 정확해야 했어요. 6. 벨코 로고시치. 크로아티아의 벨코 로고시치는 조선소 노동자가 수영선수가 될 수 있음을 증명했어요. 그는 뱃일을 했지만 물속에서 놀라운 수영 묘기를 선보여 세계적으로 유명해졌죠.
과거 유고슬라비아를 위해서 국제대회에서 활약한 그는 대회에서 우승하고 극한의 지구력을 발휘함으로써 굉장한 기록을 세웠어요. 그의 업적으로는 국가대표팀 주장으로 2회의 올림픽 대회에 참가하고 100개가 넘는 전국대회에서 승리를 거둔 것이 있죠. 그는 다양한 수영 항목에서 51개의 국가 기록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어요. 그리고 그는 오리발 없이 물속에서 가장 장거리를 수영하여 세계 기록을 세웠는데 그때 그는 50시간 이상 22만 5천 미터나 수영했어요. 그는 이탈리아의 다양한 지역에서 아드리아해를 수영했고 더 놀라운 사실은 그것을 60대의 나이에 했다는 거예요. 그는 2년 전에는 11시간 이상 영국 해협을 수영했는데요. 그는 명예 수영 선수로 국제 수영 마라톤 명예의 전당에 들어갔으며 하프 센츄리 클럽의 회원이 되었어요. 결국 그는 세상을 떠났지만 다행히도 그것은 물속이 아닌 병원이라는 환경에서였어요. 7. 야니스 쿠로스. 야니스 쿠로스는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울트라 러너 중 한 명인데요. 그는 목표를 위해서 몇 시간이나 며칠 동안 산속의 거친 지형을 달리며 자신의 몸과 마음을 전례 없는 극한의 상태로 밀어붙이죠. 처음에 그는 그리스에서 가난과 가정 문제에서 벗어나기 위해 달리기를 시작했어요. 그는 마라톤에 관심이 있었지만 그는 1983년에 첫 스파르탈론에 대해 듣게 되었어요. 그것은 마라톤의 거리를 넘어서는 251km의 경주로 진정한 체력 테스트였죠. 그런 경주를 해본 것이 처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거의 22시간 만에 경주를 끝냈어요. 그리고 더 대단한 것은 쿠로스가 2등보다 3시간이나 더 앞섰다는 거예요. 그의 승리는 너무나도 놀라운 것이어서 속임수를 썼다고 비난하는 이도 있었어요. 그는 스파르탈론에서 4번 우승함으로써 비평가들을 입다물게 했죠. 그리고 그는 1888년 뉴욕에서 세워진 가장 오래된 달리기 세계 기록을 깼어요. 그는 그 기록을 10년 후에 깼는데 1003km를 1022로 올렸죠. 그는 밤에 2.5시간밖에 자지 않고 파괴적인 수준으로 자신의 한계를 시험했다고 해요. 가끔 쿠로스는 자신의 건강에 대해서 두려워했지만 끈질기게 계속했어요. 정말 극한의 인간 능력이라 할 수 있어요. 8. 에디 홀. 영국의 strongman 에디 홀의 경우처럼 자신을 극한으로 밀어붙일 수 있다고 해서 꼭 그래야만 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는 deadlifting 세계 기록을 깨부수고 싶어 했는데요. 데드리프트는 바벨 혹은 발을 허리 높이까지 들어올리는 거예요. 아주 인상적으로 보이지만 위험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죠. 그는 세계 최고의 strongman 대회에 후보에 올랐지만 2016년 세계 데드리프트 선수권 대회에 참가했을 때 거의 죽을 뻔한 일이 있었죠.
그가 넘어서야 했던 무게는 465kg이었는데 그는 실제로 이 기술을 이전에 이 대회에서 선보였어요. 그런데 그가 500kg을 들어올렸을 때 그는 성공했지만 의식을 잃어버리고 말았죠. 나중에 그는 머리에서 혈관이 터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이 엄청난 압력은 그를 죽여버릴 수도 있었죠. 세계 수준의 strongman도 저승사자는 이길 수 없지만 다행히 그는 살아남았어요. 그는 이듬해 세계 최고의 strongman을 향한 그의 야심을 이루고 말았죠. 9. 알렉스 호놀드. Free soloing 기술처럼 신경을 산산조각내는 능력은 별로 없어요. 이 등반 분야에는 도움이 될 장비 없이 절벽과 산을 오르는 것이 포함되죠. 알렉스 호놀드는 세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free soloist들 중 하나예요. 2017년 그는 요세미티 국립공원에 있는 914m 높이의 화강암 암석인 엘 카피탄을 올라 신문 헤드라인을 장식했죠. 그는 티셔츠와 나일론 바지만 입고 그것을 해냈어요. 그가 준비한 것은 바닥에 접착제가 묻은 신발과 손바닥에 땀이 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분필이 전부였죠. 그는 이 등반을 위해 1년 이상을 준비했고 등반은 4시간도 채 걸리지 않았어요. 수상 경력이 있는 영화 제작진들이 그의 모든 움직임을 촬영하고 있었기에 그는 외롭지 않았지만 엄청나고 극단적인 지구력을 요했어요. 그가 무모했던 것은 아니에요. 이전에 그는 조건이 맞지 않다는 것을 알았을 때 시도를 중단하기도 했었죠. 그가 엘 카피탄에서 free soloing을 하는 데에는 큰 위험이 따랐지만 큰 보상도 따랐어요. 그는 지구상에서 이 힘든 일을 완수한 유일한 사람이거든요. 10. 스티그 세버린센. 덴마크의 freediver 스티그 세버린센은 완전히 새로운 수준의 극한에 도전을 했어요. 숨을 참으며 가장 낮은 수심에 도달했을 뿐만 아니라 가장 힘든 조건에서 그것을 해냈죠. 2013년 영하의 기온에서 인간의 지구력에 대해 하나도 아닌 두 개의 기네스 세계 신기록을 세우자 전 세계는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해냈냐고요? 일단 그는 보통 인간의 폐활량의 2배가 되도록 폐훈련을 했어요. 그린란드의 콜로르토크 호수는 이 두 번의 승리를 위한 환경이었죠. 처음에 그는 잠수복이나 오리발의 도움 없이 장비 없이 하는 가장 긴 잠수 기록을 깨기 위해 152.4m 깊이로 잠수했어요. 24시간이 지나자 그는 더한 것을 할 준비가 되어 있었고 잠수복이나 오리발의 도움 없이 반쯤 벗은 상태로 잠수했어요. 이 극한의 능력은 정말 큰 대가를 요구할 수 있는 거겠죠. 그는 76m의 깊이를 잠수하는 데 성공했고 그것을 얼음 밑에서 해냈어요. 세버린센은 그의 몸이 견딜 수 있는 능력 때문에 과학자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고 그는 자신의 신체 기록을 기꺼이 공유하고자 하며 인간의 능력으로 어디까지 성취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해를 발전시키는 데 기여하고자 했어요. 우리 모두가 극한의 능력을 소유할 수는 없지만 분명 우리는 큰 위험을 무릅쓰고 경계선을 넘어서는 용기와 인내심에 경의를 느낄 수 있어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알림 버튼을 켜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새 영상을 낼 때 제일 먼저 아실 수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